자, 3번 일단 한번 보자고. 지난 시간에 막 대응표도 그리고 다 이제 해놓고 얘기했었잖아. 자, 보면 일단 함수 나오면 어려울 거니까 대응표가 쓸모가 있을 거야. 문제 파악하는데. 이렇게 되고 x에서 x인 모든 그냥 함수면 돼. 임의로 하나를 선택한 시행을 하는 거야. 그런데 이 시행에서 함수, 요 수많은 함수 중에서 전제가 이거야. F2 곱하기 F4가 홀수라는 거야. 그러니까 곱하기가 홀수면 홀수 홀수라는 게 정해져 있다는 거지. 자, F2는 어디로 가야 돼? 홀수가 3, 5 두 개 있단 말이지. 얘는 몇 군데? 두 군데 갈 수 있어. 4는 두 군데 갈 수 있어. 맞아? 그래서 어떻게? 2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게 지금 2제곱이 뭐다? 얘가 갈 곳 두 군데, 얘가 갈 곳 두 군데. 함수 되려면 3, 4, 6도 가야 될 거 아니야. 3은 몇 군데 가냐? 상관없잖아. 다섯 군데 다 가도 돼. 그지? 그래서 얘 다섯 군데, 그 다음에 뭐야? 얘도 다섯 군데, 다섯 군데. 이게 분모 아닐까? 원래 분모의 확률은 여기가 5의 5제곱인데 그까지 쓸 필요 없고. 됐어? 이게 뭐야? 아, 값이 홀수였을 때 이 말인 거야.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야? 그 전제, 그 이제 분자가 다음 조건까지도 만족해야 된대. 그게 박스인 거야. 박스 뭘까? 야, 크기 관계도 만족시켜. 이 말인 거야. 진짜 노가다 뛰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 자, 그러니까 두 군데씩 갈 수 있으니까 노가다를 뛰긴 뛰어야 되는 거야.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F1, 2, 3, 4가 저런 크기 관계가 있으니까, 아, F1, 2, 3, 4가 아니지. 2, 3, 4, 5, 6이지? 잠시만. F2, 3, 4, 5, 6이 3, 4, 5, 6이 있다라고 치면 일단은 크기 관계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얘네들이 갈 수 있는 게 3 또는 5였다며. 얘도 3 또는 5였다며. 경우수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얘가 만약에 3이었대. 그럼 얘는 뭐야? 3도 되지. 크기 관계가 같아도 되니까. 5도 되지. 그러니까 경우의 수 첫 번째 요렇게 요렇게 고정시키고 가는 거야. 다음 두 번째. 자, 일단 얘가 3일 때 얘가 5여도 말은 되거든. 됐지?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거 누가 다 띄어야지. 다음 세 번째. 자, 5, 3은 안 돼. 그냥 이렇게 유지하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제 하나밖에 없다. 5, 5만 해주면 되는 거다. 됐지? 그럼 거기에 맞게끔 이제부터 뭘 해주면 되는 거다? 노가다를 띄워주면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거야. 지금 우리 분자에 들어갈 것을 해주고 있는 거야. 자, 일단 기본적으로 F2 곱하기 F4는 뭐다? 홀수를 만족하고 있는 상황. 이제 크기 관계만 맞게끔 해주면 되는 건데, 자, 크기 관계가 요렇잖아. 야, F3은 뭐밖에 안 돼? 3밖에 안 돼. 3, 3인데 짜부지 뭐 이거. 3 하나야. 또 3 쓰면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 개라고 쓸게.
한 개, 또 세 개라고 헷갈릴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한 개, 3밖에 안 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얘네들이 이제 이거잖아. F5, 6. 자, 요 그림 이제 이럴 때 이제 얘 보면 좋은 거야. 5, 6은 어디에서 놀아야 되느냐? 크기 관계 요렇게 나오면 뭐 쓰더라 우리? H 썼었지. 여기에서 등호 빠지면 C 썼었던 거 기억하지? 좋아. 그러면 5와 6은 F4가 지금 현재는 3이잖아. 3이니까 요만큼 같아도 상관없어. 요 5, 6은 요쪽에서 놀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지. 몇 H 몇 했던 거 기억하지? N이 뭐야? 받는 쪽이야. 얘네들이 화살을 받잖아. 그러니까 4H인 거야. 2H4가 아니고. 그래서 여기가 4H인 거야. 4H 계산 어떻게 해? NR 더한 거 빼기 1하지. 5C2지. 그래서 얼마? 10개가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여기 한 개, 여기 10개니까 경우의 수를 붙여주면 곱해주면 10가지가 생기게 된다. 이런 식으로 풀 거다 이 말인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 F4는 이제 또 뭐 할 수 있냐? 두 번째는 이게 3에서 5 사이니까 3대도 되고 4대도 되고 5대도 괜찮아. 그래서 여기 뭐야? 3개의 경우의 수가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 보는 거야. F4가 5로 얘는 이제 딱 고정이 됐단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5, 6이 갈 수 있는 건 요 두 군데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두 개가 두 개로 가니까 얘는 안 헷갈린다. 2H, 2가 되는 거겠지. 그럼 얘가 실제로 3C2니까 세 가지가 됐겠지. 자, 그럼 어떻게? 요거하고 요걸 곱해야 되잖아. 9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기게 된다 이 말인 거지. 다음에 이제 경우의 수가 확 줄 것 같지 않냐? F2가 5고 F4도 5면 F3은 무조건 한 개, 5밖에 안 된다 이 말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움직일 수가 있는 게 F4가 5였어. 5. 똑같이 아까 전에 그지? F4가 5였어. 그러면 F5, 6은 또 어떻게? 요렇게 두 개니까 2H로 똑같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몇 가지? 세 가지가 되는 거지. 근데 이번에 이제 위에 하나니까 곱해주면 경우의 수가 세 개가 되더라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분자에 써야 되는 건 10개, 9개, 3개. 그래서 몇 개냐면 22개가 답이 된다 이 말인 거야. 이게 22개가 답이 된다 이 말인 거죠. 자, 그럼 약분할 것 좀 할까? 약분해주면 요거 11 돼요. 요 2 하나 날려. 이렇게 되는 거죠. 더 이상 날릴 게 없다. 125 곱하기 2인가? 그럼 얼마? 250. 그 다음에 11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답이 요게 정답이었습니다. P 플러스 Q 해주게 되면 261 이렇게 됩니다. 연습하기 딱 좋지? 요거 늘릴 수도 있지? 맞지? 요거 뭐 숫자 조금 더 늘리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꼭 복습을 해보도록 한다. 앞에 H까지 나온다고 해서 반칙 아니야. 요거야. 다음.